동방저수지 연 좀 봐. 와, 이 아저씨 멋지게 하고 계시네. 와, 멋지다. 아, 예쁘다. 연꽃이 너무 예쁘다.
아들과 함께 출조를 나온 조사님에게 양해를 먼저 구하고 동방저수지 조황이 어떤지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
붕어 좀 잡으셨어요? 아이고, 애기 붕어네. 귀엽다. 보인다. 그죠? 새끼 붕어.
안, 낮에 하니까 한 마리밖에 안 나와요.
아, 낮에 하니까?
한 마리
언제 오셨어요?
한 시간 됐어요.
한 시간요? 아, 밤낚시 하실 거예요?
아니요, 그냥, 뭐,
<laughs> 어, 예쁘다. 어, 바람 시원해. 한 주 한 주 올 때마다 시원해지네, 바람이.
동네 조사님은 밤낚시를 기대해보라고 살짝 귀뜸해 주십니다.
어우, 다리 밑에서 시원하다. 음, 어우, 물 깨끗해. 아, 소금쟁이 봐.
그늘이 시원해 보이는 동방대교 아래 명당 포인트입니다.
아, 예쁘다.
동방대교 부근에는 좋아 보이는 포인트가 많았습니다.
아이고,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왔네. 저쪽으로 가야겠다. 저 시원한 그늘 밑에 가야겠다. 어, 동방도 마름이 많이 꼈어. 엄청 크네, 동방저수지. 예전에 아저씨도 여기서 많이 했었는데, 그지? 작년이었네, 작년. 어, 시원해. 어디서 해야지 되나. 위에 떠있는 좌대도 예쁘고, 연꽃도 예쁘고.
널찍한 수상장교는 낚시 여건이 편하고 전망도 좋아 보입니다. 동방저수지 상류 부근은 화성시에 숨겨진 연꽃 명소답게 연잎의 위용이 남달랐고 고요함이 매력적이었던 최상류 부근까지 살펴본 것 같습니다.
와, 이 자리 좋다. 오늘 여기서 해볼까? 이 더운데 붕어 얼굴 한번 보겠다고. 참. 음, 좌대를 먼저 설치하겠습니다. 금방이에요. 이렇게 볼트를 깍 조여주면 돼요.
오늘 쉬어갈 포인트에 좌대와 텐트를 부지런히 준비해야겠습니다.
이제서야 여유가 조금 생겼네요. 캔맥주에 참을 수 없는 유혹.
아, 시원해.
잠시 더위를 식히는 동안에 해는 산 너머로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유난히 뜨거웠던 올여름. 이제는 제법 선선해진 바람을 느끼며 일상의 고단함을 잠시 내려놓습니다.
음, 예쁘다.
자연이 속삭이는 귀엣말을 엿들으며 한 주 동안 소진했던 에너지를 회복하는 힐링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아, 세상에. 하늘이 너무 예쁘다. 구름 맛집이네. 하늘이 너무 예뻐. 떡밥을 달아주고. 아, 저번 주에 계속 준치만 보다가 붕어 얼굴 좀 보자, 오늘은.
지난번 출조 때 만난 잡어들의 불편했던 기억이 아직까지 마음 한구석에 앙금으로 남아있었나 봅니다.
더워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카레를 만들어 갖고 왔어요. 음, 낚시터에서 먹는 카레. 맛이 어떨까? 음, 맛있겠다. 역시 카레에 대한 김치. 음, 음, 맛있어.
소소한 만찬을 즐기는 사이 저수지에는 어둠이 짙게 찾아왔습니다. 이제 케미의 불을 밝혀봅니다.
아, 밤낚시 기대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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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금방 입질할 것 같아.
고요함과 평온함을 느끼게 해주는 행복한 시간. 미동도 하지 않는 찌를 바라보다가 잠시 눈을 감았는데 날이 밝아옵니다.
아침이니까 연꽃이 활짝 폈네. 슬슬 낚시하기 좋은 계절이 다가오네. 바람도 선선하고 이렇게 조용하고 좋은데 아, 붕어야 한 마리만 올라와라.
붕어 한 마리로 오늘 목표를 변경했습니다.
올려만 주면 되는데 붕어가 없는 거야, 내가 못 잡는 거야. 떡밥이 잘못됐나? 붕어들이 저 마름 밑에서 안 나오는 건가? 마름이 너무 많아서?
초심자인 아내의 머릿속에는 지금 만 가지 생각이 교차 중입니다.
아, 여기서 꼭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온단 말이야. 아, 올라와서 쭉 올라와 줬는데. 아,
학수고대했던 찌올림은 뒤늦게 내려가는 입질을 확인하고 챔질해보지만
늦었어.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나만 그런가?
요즘이 붕어 얼굴 보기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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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뭐야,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는데 이 좋은 포인트에 붕어가 없다는 게 참. 붕어가 없는 게 아니지, 내가 못 잡는 거지. 철수할 시간이 다가오는데 오늘도 찌만 바라보다 가야 되는 건가요? 뭐,
붕어에만 집착해서는 안 되는 것을 잘 알면서도 내심 기대했던 아내는 빈작이라는 아쉬움을 남긴 결과를 담담하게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아니온 듯 정리하고 출발합니다.
안녕 동방저수지.
다음 출조에는
붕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마음만이라도요. 다음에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려야겠습니다.